네 마리 오늘?
다 이걸로 잡았어.
어?
다 트릭웜으로 잡았어.
야, 이거 진짜 겁나 컸어.
와, 트랙차.
너무 커, 이거는.
<laughs>
야, 이건 진짜로 크다.
여기가 길이 아닌가? 왠지 이렇게 길이 된 거 같지? 원래 길이? 좋았어, 발판 나왔다. 아, 여기 자리 만들어 놓으려고. 다음 해를 위해서. 확실한 건 왔던 사람들이 없어. 하, 됐다. 와, 저 나무 뒤에 저 부유물 떠 있는데 펀칭하면 있겠는데?
못 가면
프리리그로 손맛을 먼저 보고 시작해야겠어.
아, 이거 뭐, 아,
형 또 환절기에는 알레르기약 먹어. 알러샷이라고 있거든?
어.
그 효과 왕빵이야 지금.
알라사?
어.
너 존나 피곤한 거 아니야?
아니, 그런 거 없어.
지를 때는 존나 피곤하잖아, 먹으면.
나왔다.
오.
뭐냐 이거?
개짜치.
<laughs>
와. 한 15cm 될라나?
이거 달아가지고 <laughs> 빅베이트로 쓸까 이거?
야, 근데 조만한데 빵도 다 마시.
<laughs> 이거 달아갖고 빅베이트로 쓸까 이거로. 아, 이거 한 뼘, 한 뼘이네, 한 뼘. 얘 그래도 한 19cm는 되겠는데? 나 일단 명꽝이야. <laughs> 난 저쪽
뭐?
서축 한번 가봐야지.
어디?
여기 옆에. 확실히 나는 한 자리에서 오래 못해. <laughs> 이씨, 잘못 들었다. 아, 여기 조용히 들었어야 되는데. 저런 데는 100% 있지.
나이스! 오케이.
오, 거기 있었어?
어.
가짜?
3자? 역시 있었어. <laughs> 나이스.
너?
어.
오, 이거 사이즈 되나 보네?
오레레레레레레. 오, 사이즈가 나쁘지 않나?
오.
우샤. 우와. 아니, 4자 한 40 중반? 옆으로 한 칸 이동해야겠다. 우와. 여기 없다고? 여기 없다는 게 좀 말이 안 되는데? 에이, 없어.
나 걸었어.
나는 빠졌는데 님 잡았어?
작아.
나이스! 와! 와, 털렸어. 4자였는데. 나이스! 아유. 이 앞에 털렸어. 씨, 아우, 아, 짜증나.
형.
왔어? 오. 우와, 겁나 크다, 이거. 야, 이거 진짜 운 좋으면 렁커인데, 이거? 털리면 안 돼.
아, 빠졌어. 안 빠졌다, 안 빠졌다.
야, 이거 진짜 겁나 컸어.
와, 드랙차.
렁커야, 이거는.
<laughs>
야, 이건 진짜 렁커다.
아, 런커 안 될 것 같아. 와, 라인 쓸린다. 라인 쓸려, 라인 쓸려, 라인 쓸려.
겁나 큰데? 야, 렁커 더 커.
어이씨.
우와, 빵 봐라, 씨.
<laughs> 아, 런커 안 된다. 47?
야, 꼬랑지가 왜 이렇게 작어?
런커 안 돼.
우와, 빵 끝내준다.
될 것 같기도 하고.
될 것 같은데?
<laughs> 47?
거기 딱 있네.
47? 45? 그치?
와, 47.
어휴, 빵 15네.
와, 끝내준다.
우와.
와, 겁나 크다.
다 이걸로 잡았어.
어?
다 트릭웜으로 잡았어. 형, 일로 와봐. 여기 내가 쓴 데서 딱 내 집 여각도로 던져, 여각도로. 바닥도 좋고 아주 좋아.
아, 라인 다 됐어, 씨.
<laughs>
아, 지금.
이걸 좀 더 봐봐. 땡나도 돼. 이거 새로 쉽게. 이제 한 25분 있으면 어두워져. 8시 정도 도착하지 않을까?
우리 오늘 걸었다, 걸었다. 이제 앞으로 치고 온다.
오케이.
어? 와, 우와! 드럭 치는 거 봐. 우와! 어씨!
야, 빵이 왜 이렇게 빵빵하냐, 쪼만한데.
어!
<laughs> 아니, 빵도 안 빵빵한데?
명광! 나이스! 나이스!
빵빵하네. 빵빵.
아! 어? 꼭 잡고 싶은 마음에. 가만 좀 있어 줄래? 아, 너무 힘들었다.
하나, 둘, 셋. 버저비터네. 끝이네. 가자, 이제.